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고린도전서 파노라마 4장 아비가 자녀에게 하는 권면의 말씀. 요절은 14절에서 15절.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4장의 중심점은 성도는 왕 노릇, 주의 종은 찌끼같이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본장에는 바울의 고뇌와 인간적인 괴로움 같은 것이 진실한 모습 그대로 표출되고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통상적으로 1절에서 11장 10절부터 4장까지를 분쟁이라는 주제로 분류하나 분쟁 문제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3장 23절 라고 한 3장의 대단원을 내리고 5장부터는 교회 내의 도덕적인 문제를 다루는 구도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4장이 끼어 있는데 자신과 고린도 성도들을 아비와 자녀 관계로 진술하면서 자신의 심정을 숨김없이 쏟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14절. 그러므로 본장을 상고하노라면 불효막심한 자식을 희생적으로 사랑하는 부모의 진실한 모습이 눈물겹도록 그려져 있습니다. 이러쿵저러쿵 하는 저들을 향해 판단치 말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합니다. 첫째 단원. 둘째 단원에서는 왕 노릇하는 성도와 찌끼같이 된 사도가 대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하고 셋째 단원 자세를 흐트러뜨림이 없이 끝까지 사랑을 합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5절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둘째 단원 6절에서 13절 왕 노릇하는 성도와 찌끼같이 된 사도. 셋째 단원 14절에서 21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첫째 단원 1절에서 5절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1절. 1. 첫째 단원의 핵심적인 주제는 판단입니다. 5절 안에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먼저 바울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바울, 아볼로, 게바 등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의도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일꾼들을 판단치 말라는 5절 말씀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목회자들을 비교하여 이러쿵저러쿵 판단하면서 그에 따라 분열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판단하실 이는 누구인가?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인 되시는 주신이라 합니다. 4절 하반절. 2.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1절 하반절. 하나님의 비밀이란 복음을 가리키는데 여기서의 강조점은 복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맡은 자라는 일꾼에 있습니다. 주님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서 46절. 이를 알았기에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는 것입니다. 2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충성을 다하고 있는 것이지 사람에게 평가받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은 것이 아니다. 3. 그러므로 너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합니다. 3절 상반절. 이렇게 말씀하면 고린도 교회 내에 바울을 힐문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이 됩니다. 9장 3절. 매우 작다는 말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뜻인데 저들을 무시한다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한 말인데 그렇다면 누구를 매우 큰 일로 여기고 있다는 말인가? 자신을 일꾼으로 불러주신 주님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했거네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을 것을 확신하고 있는 자라면 그리하여 우리가 주의 두려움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하고 권면하는 자라면 고린도 후서 5장 10절에서 11절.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판단할까 하는 것쯤은 매우 작은 일로 여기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4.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라 합니다. 3절 하반절. 이는 가히 달관자의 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는 두 방면의 판단에 시달리기가 쉽습니다. 첫째는 사람들의 판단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눈치를 보며 변명을 하고 외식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신의 판단, 즉 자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볼 때 자책감에 빠지는 것이 더욱 견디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가 자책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합니다. 4절 상반절. 이는 교만의 말이 아니라 매사에 자책할 여지를 남겨둠이 없이 최선을 다한 자의 말입니다. 바울은 옥중서신에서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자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하고 골로새서 1장 29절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하고 겸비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목회자는 자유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참으로 충성스러운 목회자라 할 것입니다. 5. 5절은 본단원의 결론인데 기억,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합니다. 그때에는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판단하지 말라 하면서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합니다. 로마서 14장 3절에서 4절.
니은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합니다. 5절 중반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4장 13절 디귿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합니다. 5절 하반절. 바울의 시선은 주께서 오시는 그때 그날을 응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6. 이제 생각해 보아야만 하겠습니다. 인구, 즉 입이 모인 곳에는 말이 많기 마련입니다. 무슨 말을 하게 되는가? 예단, 판단, 정죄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마지막 말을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하고 심판이 아니라 칭찬으로 마치고 있음은 유념해야 할 점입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여겨집니다. 판단하지 말고 칭찬을 하라는 뜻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동역자들이여, 우리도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노라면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하고 3절 강박관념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 단원 6절에서 13절 왕 노릇하는 성도와 찌끼같이 된 사도. 우리는 그리스도 연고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우리는 비천하여. 10절 1. 둘째 단원의 핵심적인 말씀은 교만과 6절 자랑입니다. 7절 고린도 성도들은 자신들이 지혜 있는 자, 신령한 자인 양 자랑했고 교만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시정해주기 위해서 나와 아볼로를 가지고 본을 보였으니 합니다. 6절 상반절. 이 대목에서 아볼로를 거명하는 것으로 보아 고린도 교회가 분열하게 된 배경에는 아볼로로 말미암은 영향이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도행전 18장 27절에서 28절까지에 의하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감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여 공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일러라 합니다. 아볼로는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합니다. 사도행전 18장 24절. 아볼로의 웅변적인 설교를 듣게 되자 바울의 말과 비교하여 말이 시원치 않다 하고 판단하면서 고린도 후서 10장 10절 아볼로 줄과 바울 줄로 갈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2. 그러나 본을 보였다는 말은 바울과 아볼로가 경쟁관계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좋은 동역관계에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3장 9절. 이는 너희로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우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는데 6절 중반절 기록한 말씀 성경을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동역관계에 있었지만 사명과 은사에 있어서는 달랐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께서 맡겨주신 상호간의 경계를 넘어가지 않고 지킴으로 동역관계를 유지해 나갔던 것입니다. 이런 점이 마지막 장에 나타나는데 고린도 성도들은 아볼로 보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하여 바울도 그에게 갈 것을 내가 많이 권하되 지금은 갈 뜻이 일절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하는 것입니다. 16장 12절. 그런 바울과 아볼로를 마치 경쟁관계에 있는 양 판단한다면 이는 교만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넘어가지 말라는 권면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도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합니다. 로마서 12장 3절 3, 7절에서 13절까지는 바울의 마음에 쌓여서 응어리가 되었던 말을 비로소 털어놓는 내용입니다. 기역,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성도로 구별하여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니은, 너에게 있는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뇨? 하나님께로 나지 않은 것이 있으면 말해보라는 것입니다. 저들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1장 4절 디귿, 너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뇨? 7절 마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잘나서 된 것인 양 자랑한단 말이냐? 4. 너희가 기역 이미 배부르며 니은 이미 부유하며 디귿 우리 없이 왕 노릇하였도다 합니다. 8절 상반절. 8절에는 왕 노릇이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하는데 첫 번 왕 노릇은 그 의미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교만이 상투급까지 올라간 상태를 가리킵니다. 왕 노릇 할 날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의 왕 노릇하기를 원하노라 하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 그러나 지금은 그리스도의 종노릇 할 때입니다. 5. 내가 생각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기역 죽이기로 작정한 자같이 미말에 두셨음에 니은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합니다. 9절 6. 기역 우리는 그리스도의 연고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니은 우리는 약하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디귿 우리는 비천하여 10절 바로 이 시간까지 리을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11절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즉 참고 12절 비방을 당한 즉 권면하니 미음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개같이 되었도다 합니다. 13절 7. 10절에서 13절까지를 해석하는 키워드는 그리스도의 연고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입니다. 10절 하나님의 사도가 어찌하여 이처럼 만물의 찌끼같이 되었단 말인가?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리스도의 연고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고린도인들이 어떻게 해서 그토록 존귀하게 되는 것이 가능해졌단 말인가? 오직 한 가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연고와 그리스도 안에서. 1. 바울은 옥중서신에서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 바울은 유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부르심을 좇아 떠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한 구약시대의 대표자를 꼽는다면 모세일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 2. 이제 생각해 보십시다. 왕 노릇하는 목회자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도 어느 구석에서 이처럼 만물의 찢기 같은 길을 가고 있는 목회자가 있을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만나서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5절. 셋째 단원 4장 14절에서 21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16절. 1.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자녀와 14절, 아비라는 15절 관계 속에 나타납니다. 바울은 이제까지 고린도 성도들을 형제들아 하고 불렀습니다. 1장 10절, 26절, 2장 1절, 3장 1절, 4장 6절. 이후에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여기서 한 번 내 사랑하는 자녀라는 14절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서에서도 한 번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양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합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3절. 두 번 모두가 저들로 인하여 괴로워하면서 간절한 사랑을 나타날 때입니다. 2. 사랑하는 자녀라 말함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다는 15절 하반절 말씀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15절에 스승과 아비가 등장합니다. 스승은 양육하는 자고 아비란 낳은 자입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의 개척자라는 단순한 뜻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에 천만을 헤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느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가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어 거듭나도록 해준 전도자가 누구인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아비는 한 사람뿐이라는 말씀입니다. 3. 바울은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다고 말씀합니다. 이제도 더욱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스승입니까? 아비입니까? 여기에 우선순위와 완급이 있습니다. 바울은 스승과 아비 외에도 터를 닦는 자와 세우는 자, 심는 자와 물을 주는 자를 구별하여 말씀합니다. 기역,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하는 점은 분명해집니다. 심는 것, 터를 닦는 것, 낳는 것입니다. 니은, 어느 편이 보다 화급한 일인가도 분명합니다. 싹이 나야 태어나야 물도 주고 양육할 것이 아닌가. 디귿, 어느 일을 하고 있는 자가 많은가도 분명해집니다. 오늘의 성도들은 스승만 있고 아비는 만나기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비는 한 사람뿐이다. 1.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은 아비가 맞는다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합니다. 16절. 어찌하여 바울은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하는가? 아비와 자녀의 관계는 닮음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궁극적인 보호는 바울이 아닙니다. 나를 본받으라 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이기 때문에 11장 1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본받아야 할 분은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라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절 2. 그런데 복음으로 태어날 때에는 그토록 어여쁘던 고린도의 자녀들이 5년이 지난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변하고 말았는가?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요하며 우리 없이 왕노릇하였도다 합니다. 8절. 그들을 향하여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함은 바울을 통해서 태어났음에도 도무지 닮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도대체 누구를 닮았단 말이냐 묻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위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고 탄식하십니다. 이사야 1장 2절에서 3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내 산업 내 백성이 삼림 중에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바란다. 예레미야 12장 8절. 즉 으르렁거리며 덤벼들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3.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면서 저가 나의 행사 곧 내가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합니다. 17절. 이는 앞절에 나를 본받는 자 되라는 것과 결부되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자신의 입으로 구차하게 설명하려 하지 않고 디모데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각처각 교회라 말하면 우물안 물고기같이 행동하는 고린도 성도들의 시야를 넓혀주기 위한 의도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내가 복음으로써 낳은 자녀들은 너희뿐만이 아니다. 각처 각 교회가 어떻게 나를 본받는 자 되고 있는지 디모데를 통해서 듣게 될 것이다. 4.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합니다. 18절. 이로보건대 일부 교만한 자는 바울이 마치 패퇴한 장수인 양 고린도에 다시는 오지 못할 것이라 말하면서 기고만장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합니다. 19절에서 20절. 능력과 말이 대조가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고린도에 가서 기사 이적을 보여주겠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였다는 것이 2장 4절 바울의 일관된 전도관입니다. 이는 복음의 능력, 말씀의 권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기사와 이적이 수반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5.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21절. 바울은 후서에서 내가 갈 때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에게 너희의 원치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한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0절. 물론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원하지만 매를 가지고 나아가게 된다 하여도 그것은 아비가 자식에게 가하는 사랑의 매임에 분명합니다. 6. 이제 묵상해 보십시다. 기억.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을 박은 이 땅에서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요하며 왕 노릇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니은. 나는 아비인가 아니면 스승인가. 디귿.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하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